2020년 신형 K5 타기.
아, 뭐 금방 많이 지나죠. 아, 제발. 아, K5! 아, 보시라고. <laughs> You help plant seeds just to be a vegetable? MC 오취리 뱅뱅 빵야 빵야 빵야. <laughs> 우리 매니저 챔피언 거 봐봐. 쑥 정신 차려. <laughs> 오취리 히치하이킹 모두 차를 잘 탈 수 있습니다. 저번에 보셨잖아요. 금방 금방 성공하더라고요. <laughs> Oh my God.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프로가?
또 오늘도 잘 탈 수 있을까요?
아이, 그러면 장난합니까? 금방 금방 타요.
그러니까 너무 잘 타더라고 진짜.
아, 리무진이든 상관없습니다. 예. 예.
너무 쉬워서 제한을 줄 거예요.
네네네. 오케이.
오늘 탈 차는 K5, 기아 K5.
기아 K5요? 어, 쉽자. 쉬워 쉬워 쉬워. 지금 K5도 지나가잖아 지금. 아, 죄송합니다. 그거 아니에요. <laughs> K5? K5 많잖아요. 아마 저번보다 훨씬 빨리 빨리 끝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럴 것 같아서 2020년형 신형 K5 타기.
예? 얼마 전에 나온 거? 아, 에이, 뭐 약간 그 외계인처럼 생긴 차 아니에요?
맞아요.
아, 뭐 금방 많이 지나죠. Confidence. 아, 자신 있습니다. 시간도 제가 해드릴게요. 저번에 5분에서 약간 실패했거든요. <laughs> 오늘은 깔끔하게 15분 안에 해드릴게요.
15분?
네.
오케이.
자, 여러분, 오취리 하이킹 오늘 신형 K5 2020 Let's get it! 아, 제가 빨리 끝내드릴게요. 신형 K5 no problem.
K5 알아요 일단?
아, 저 뒤에 K5 적혀있는 차 아니에요? <laughs> 오늘 K5예요. Sorry. 아, 요즘 K5하고 K7 너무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K7 안 되고 무조건 K5죠?
저거 그거 아니야?
어? 아니야. 감독님, K5 어떻게 생긴지 알죠?
알아요.
아, 예. 너무 딴 차 보고 K5라고 하니까 놀랐어요. 이거 K7인데 이거? 아니, K5 찾으면 갑자기 K7 왜 그렇게 많아요? 미치겠다 진짜 갑자기. 아, 민망하기 시작한다. 자, 보세요. 사거리 거기 가봐야. 어? 아니요. K7이에요 이거.
K5 같이 생겼어.
오케이. 아니야? 어우 씨. 와, 미치겠다. 요즘 차들 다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진짜 미치겠네. 아니, 근데 반대편에 있으니까 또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피디님, 제가 이거 하다가 만약에 K5가 이제 반대편에 있으면?
어쩔 수 없지.
<laughs> 아니, 일단은 이제 만약에 15분 안에 타면 뭐 줄 거예요? 그런 것도 생각해야 될 거 아니에요.
촬영 종료할게요.
아, 진짜요?
진짜로. 그냥 타기만 하면.
<laughs> 오케이. 아, 전거 옛날 K5, 옛날 K5, 옛날 K5. 어, 저쪽도 K5인데? 그렇지, 옛날 K5이고 저쪽도 옛날 K5 있어요.
아, 제발! 너무 안 나와. 아, 진짜 없다. 어? 이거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설마, 설마, 설마. <laughs> 얼마나 대박이다. 얼마나 대박이다. 에이, 스팅거네, 스팅거. 아우, 스팅거야, 스팅거. 꼭 2020 신형. 갑자기 미션도 생겼고. 아, 진짜 미션 주니까 힘든다, 이게. 아, 자신 있습니다. 시간도 제가 해드릴게요. 15분 안에 해드릴게요.
15분?
아, 솔직히 이번 주 엄청 많이 봤거든요.
우리 지난 촬영에도 봤잖아요.
아, 그때 그냥 촬영했을걸요. 뒤에 한번 보세요, 뒤에. <laughs> 아, 전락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멘붕이에요, 지금 멘붕. 괜히 제가 아는 분이 신형 K5 타는데 연락해도 될까요? 태워달라고? 안녕하세요. 제가 궁금한 건데 혹시 K5 신형 타는 사람 알아요?
제
차, 자동차, 기아.
차를 몰라요.
아, 잘 모르세요? 최근에 그 신형 K5 봤어요? 못 봤어요? 아, 도움 하나도 안 되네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아파트 한번 들어가시죠. 얘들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친구 중에 그 아빠 차 K5인 사람 없어요? 아버님 반갑습니다.
웬일 오취리 나 오씨 우리 종씨 오씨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오씨.
오씨 웬일 웬일로 여기까지 왔어요.
반갑습니다. 오씨 그리. 반갑습니다. 제가 차를 찾고 있어요.
내 차 와요 그러면.
무슨 차예요?
내 차 승용차 그랜저.
무슨 차예요? 그랜저 좋은데 저희 지금 K5 신형.
아, 열심히 찾으세요.
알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laughs> 도와주지 않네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최근에 그 K5 신형 봤어요? 못 봤죠? 아, 요즘 보기 힘들어요. 반갑습니다.
뭔 일이에요?
최근에 신형 K5 보셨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네.
안녕하세요. K5 알죠? K5.
네.
최근에 본 적이 있어요?
여기보다는 마포역? 아니, 공덕이 낫지.
아, 곤덕. 제작진이 원했던 그림 이거 아니에요. 내가 실패하는 거 도저히 그럴 수 없습니다. <laughs> 어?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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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지 마요. 고고! 찾았어! 와! Oh baby! Oh baby, baby! 내 이름이 뭐라고? 오취리! 맞아요, 이거! 이거 맞아요. K5 적혀있잖아, 뒤에. Oh baby, baby. 비니 편집할 때 밤밤, 바라밤 여기 주소. 네. 자, 준비됐어요? 아니, 저 보지 마요. 진짜 그거 맞아요. 저만 믿어요. 일단은 이것만. 저만 믿어요. 일단은 이것만.
에이.
진짜 아니잖아.
아이씨. 죄송합니다. 나 진짜인 줄 알았는데 K7이에요. <laughs> 와, 나. 아씨. 나 진짜 확신 있었거든 이거 K5라고. 아, 미치겠네. 제대로 속았네 이 차. 진짜 이러다가 차면 진짜 미칠 것 같아요. 미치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모두 K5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미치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모두 잠고 있지 모두 다 그거 없어.
한번 끊을게, 한번.
오! 아, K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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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5! 아니, 안에 있으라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니, K5! 제발! 나 찾고 있었어! 아! 저 이렇게 안 내려줘요? 안녕하세요! 아니, 좀 내려주시죠! K5! 미치겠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게? 어? 와! 와! 또 있어. 오, 갑자기 왜 이래? 갑자기 왜 이래, 갑자기?
K5! K5!
K5! 아니, 보시라고! 아, 가지 말고! 빨간색, 빨간색! 좋아. 좋아.
신호 걸렸어.
좀 내려. 반갑습니다. 제가 K5를 찾고 있었어요. 2시간 동안 처음 봤어요, 처음. 왜냐면 저희가 미션이 있는데 K5 찾아서 태워주시면 저희가 미션 성공이거든요. 혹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 대박. 오, 대박이다. 와, 이게 무슨 일이에요? 와, 이게 뭔 일이에요, 이게. 와, 대박. 와, 대박 사건. 여러분, 진짜 가짜 아니에요. 리얼. 아, 감사합니다. 와, 와, 대박.
아, 너무 감사합니다. 와.
뭐 하나 해가지고
아니, 저희가 제가 봤을 때 이거 운명이었던 것 같았어요. You are my destiny. <laughs> 진짜 드라마틱했어요 이거. 그럼 운전 시작한 지 얼마 됐어요?
일주일이야.
아, 진짜요? 오! 나 이 차로 해야겠다. 어떤 네.
남편이 샀어요.
<laughs> 그럼 이게 약간 운전하면서 안정감 느끼시나요?
다른 차를 안 몰아봐가지고
아, 그러지? <laughs> 그럼 이 차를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 어떤 부분이에요?
여기가 되게 마음에 들어요.
네, 아, 그렇지. 예쁘죠.
네.
아, 근데 되게 예쁘다, 디자인이. 엄청, 오, wood finishing도 예쁘네요. 어떤 딴 차를 타면은 다 플라스틱인데 이거 플라스틱 아니니까 finishing가 너무 예뻐요. 기아 변속도 버튼으로 바뀌었잖아요. 돌리면서.
이게 너무 편해요.
어, 신기하다. 여기도 카메라, 와.
아, 이거 좋아요. 좌우 저음 이걸로.
오, 진짜 대박이네요.
자유.
그리고 차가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운전하시면서 사람들 막 쳐다보지 않아요?
저번에 한번 그 횡단보도 앞에 서 있는데 남자 두 분이 손가락질 하면서 <laughs> 난 왜 쳐다보나 했어.
그렇죠. 아, 그래?
왜 쳐다보는 거지?
<laughs> 다들 차가 예쁘다고 막.
잘 샀네요.
그렇죠. 잘 샀어요, 진짜로. 또 잘 샀으니까 제가 타게 됐잖아요. 예. 미션 성공! 와, 대박. 아니, 도대체 이 프로가 뭐야, 이 프로. <laughs> 히치하이킹 성공했는데 여기 도대체 뭐예요, 여기. 여기 아무것도 없어, 지금. 다음에 어떻게 하지, 진짜? 미리 말씀드릴게요. 차라리 마세라티 타는 게 빠를 거예요. <laughs>
그 말 한 게 후회될 수도 있는데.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필수로 눌러주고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